네, 안녕하세요. 생물탐험대 생타임입니다. 방금 전에 보신 아이들, 음, 뭔지 아세요? 하나, 둘, 셋. 비어디 드래곤 제로. 걸렸어, 꿀밤대. <laughs> 제로 게임 해본 건데 재미없었나요? 자, 여기 방금 보셨던 아이들이 비어디 드래곤 제로라는 아이예요. 자, 제로가 뭐냐? 아무것도 없다? 뭐 그런 게 아니라, 이 제로라는 거는 이제 유전자 이름이죠. 이 아이들은 이제 열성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데, 열성 유전자예요. 열성이란 게 뭐예요? 부모와, 그러니까 부와 모, 엄마와 아빠의 유전자가 다 발현이 돼 있거나 아니면 몸속에 숨겨진, 음, hetero, 그러니까 유전자, 열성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부모들끼리 만나서 발현이 되는 아이들을 이제 열성 유전자라고 하잖아요. 그 비어디 드래곤 제로, 그러니까 모프 중에서는 유전자 중에서는 좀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로가 좀 그 단가가 좀 있죠. 근데 정말 실제로 보면 영상에서 보는 거랑 완전 달라. 너무 이뻐. 그 뭐지? 그 콘크리트 바닥? 어, 그 막 그 회색? 영롱한 회색 빛깔? 그래서 실제로 보면 와, 얘가 제로구나. 사진으로는 담아낼 수 없는 아이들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뭐 마치 뭐와 같이? 음, 릴리 화이트처럼. 어, 사진으로 봤을 때는 음, 그냥 하얀색? 그런데 눈으로 봤을 때는 와, 얘가 릴리예요? 라고 하는 아이들인데, 요 친구도 그래요. 얘가 제로예요? 약간 이런 아이들이거든요. 음, 여기에 이제 hypo하고 트랜스라는 유전자가 붙으면 아, 이게 색감이 조금 조금씩 달라지긴 해요. 근데 지금 뭐예요? 어, 비어디 드래곤 제로, 뭐 leatherback 아니고 노멀백 아이들이 들어왔고요. 그 다음에 비어디 드래곤 제로인데 수암맘 이렇게 있어요. 세 마리가 들어왔고, 헷제로도 아이도 들어왔어요. 헷제로는 이제 암컷이고요. 지금 한 마리는 예약이 된 상태이고 지금 암컷, 수컷 이렇게 쌍으로 두 마리 있는데, 또 제로의 특성상 제로끼리는 붙으면 안 됩니다. 그게 무슨 말이냐? 제로 제로끼리 mating을 했을 시에, 암컷 수컷이 mating 했을 시에 이 세가 조금 음, 어, 장애로 태어날 확률이 좀 높고 유전자 특성이 그렇대요. 근데 제가 데리고 있는 아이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건데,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로제로에서 나온 아이예요.
그래가지고 뭐 다른 아이들은 다 건강하게 컸는데 저 친구만 유독 어, 좀 작고 그랬어가지고 제가 데리고 있다가 파양도 두 번이나 된 친구인데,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수컷으로 데리고 있어요. 저 친구는 제가 암컷을 한 마리 키워가지고, 왜냐면 mating을 하려고 하더라고요. 암컷을 보면 고개도 흔들고 mating 하려는 시도를 해가지고 일단은 정말로 제로제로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음 그런 막 고자? 어, 내가 고자라지 뭐 <laughs> 그런 거 있잖아요. 어, 정말 고자인지 아닌지 한번 그것도 한번 제가 증명을 한번 해보려고 준비 중이에요. 그래서 비어디 드래곤 아무 암컷이나 지금 좀 구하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그래서 mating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것도 한번 제가 한번 보려고 해요. 그래서 제로 제로끼리는 안 되고요. 만약에 제로 암컷을 데려가시다 그러면 좀 핵제로 어, 수컷이랑 mating 해주는 게 좋고요. 제로 수컷을 데려가셨다 그러면 핵제로 암컷이랑 mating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로 같은 경우에는 제로 수컷에 핵제로 암컷들을 두는 게 가장 어, 좋겠죠. 릴리처럼. 릴리 화이트도 수컷 하나에 암컷 여러 마리를 두는 게, 노멀 아이들 어, 암컷 여러 마리를 두는 게 좋은 것처럼, 얘네들도 만약에 제로를 많이 뽑고 싶다 하시면 수컷 제로를 데려가셔가지고 어, 암컷 핵제로 아이들이랑 mating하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우리 들어온 어, 제로 아이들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고요. 그 다음에 하이퍼트랜스 제로라는 그 수컷 성체 있잖아요. 그 친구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Go go. <clears throat> 역시 실제로 보는 게 색감이 또 음, 확실히 좋아요. 이 아이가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린 하이퍼 트랜스 제로, 음, 하이퍼하고 트랜스리 같이 들어가 있는 아이고, 색감 보시면 제로보다는 조금 더 어, 좀 뭐라지, 거무튀튀한 색깔을 가지고 있죠. 이게 트랜스리 들어가서 이제 그런 건데, 어, 아스팔트 색깔보다는 조금 더 진한 색깔을 가지고 있고, 어, 이 친구가 지금 하이퍼 트랜스 제로 수컷 성체인 친구고요. 그냥 노멀 제로를 보여드리면 일단은 다시 한 번 더, 이 친구가 지금 암컷 친구거든요. 음. 색감이 확실히 그 아가보다는, 하이퍼 트랜스보다는 조금 더 확실히 연하죠. 음. 크, 진짜 이뻐요. 이 친구 실제로 봐야 되는데 역시 제로가 인기가 있는 이유가 있어요. 뭐 미플리랑은 또 다른 훨씬 더 어, 뭔가 고차원적인 어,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쁜 친구들이 들어왔고, 배도 빵빵하죠. 음, 배도 빵빵하고 mealworm도 잘 먹고 지금 보니까 귀뚜라미도 잘 먹은 친구예요. 그래가지고 mealworm과 뭐 귀뚜라미 둘 중에 아무거나 사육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지금 보면 여기 말고 좀 다른 쪽의 아이는 여기 이 친구가 지금 수컷 친구예요. 수컷 친구고 <laughs> 딱 찍으니까 이제 고개를 취하네.
<laughs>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아이들이 수컷, 암컷, 암컷 이렇게 세 마리가 들어왔고요. 지금 crested gecko도 오늘 들어왔는데 crested gecko도 분양이 좀 많이 됐어요. 오늘 들어오자마자. 그래서 영상은 못 찍었는데 그래도 뭐 아이들 계속 꾸준하게 들어오고 아이들은 뭐 여러 가지 아이들 있고, 그 다음에 릴리 화이트도 잘 크고 있는데 lily white phantom인 친구인데 이 친구 지금 또, 어, 좀 색감이 좀 떨어졌다고 하나 하더라도 와, 진짜 색감 자체도 이쁘고 아이들 밥도 잘 먹고 건강하게 잘 크고 있고요. 요렇게 지금 아이들 있고, 그 다음에 백 마리 들어오는 수입을 유월 말로 또 밀렸어요. 그래가지고 유월 말 되면 또 crested gecko 많은 아이들 볼 수 있으니까 또 놀러 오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제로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서 보여드렸고요. 다음엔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사바나 모니터 tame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. 아가들 벌써부터 입질이 장난 아니어가지고 내일 좀 물리면서 아, 다섯 손가락에 한번 꼬깔콘, 꼬깔콘처럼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. 내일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안녕.